오늘은 하체 아주 빡세게 해야겠다. 빡세는데 별로 안 땡기네. 아우 다리야. 아우.
으쌰. 끝났다. 자, 회원님 오늘 끝나고 러닝 30분 꼭 하세요.
예? 짜증나게 씨. 더 이상 못하겠다.
아, 술 안 깨. 운동 좀만 하다 가야지.
됐다. 이제 씻으러 가야지.
주말은 항상 건강하게 운동으로 시작. 오늘은 2시간밖에 안 했지만 나름 만족. 해시태그 헬스타그램 건강이 우선 운동하는 여자.
저번 주에 걔가 뭐라 그랬냐면은 술 먹자 그러는데.